배우 진선규입니다. 제가 SNL 코리아 시즌 육 무대에 서게 되다니 정말 와 <laughs> 지금 너무 꿈만 같고 너무 설레고 떨립니다. 최근에 제가 스크린을 통해서 코믹 연기를 보여드렸었는데요. 이번 에스엔엘을 통해 제대로 된 라이브 코미디쇼로 저의 잠재된 끼를 남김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실 거죠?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, 쿠팡 와우 회원이라면 쿠팡 플레이에서 에스엔엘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SNL 코리아 시즌 육 십 회 저 진선규 편은 십일월 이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오직 쿠팡 플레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이따 만나요. 안녕.